잘못 폈나? 디도서 3장 8절에서 15절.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적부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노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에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목회를 하는 것, 목사가 목회를 하는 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성도를 봉사하게 하는 거예요. 봉사하게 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에 거기에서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봉사를 하겠습니까? 자기 시간을 들이고 자기 힘을 들여서 누군가를 섬기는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원래 인간 본성이 그렇게 돼 있지 않잖아요. 섬김만 받고 싶지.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길이 바로 이 말씀 안에 있는 거예요. 복음을 듣고 복음 안에서 반응이 일어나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말씀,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복하게 돼요. 섬기라는 말에 순복하게 돼요. 그래서 기어코 그들이 주님의 종이 되고 주의 제자가 되고 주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힘쓰게 되니 이것이 마땅히 목회자로서 해야 할 일이죠. 목회자가 해야 할 일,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 사람 세우는 일. 사람 세우는 일. 자, 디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제 3장밖에 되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말씀하셨는데 제가 서두에 강조한 것처럼 바로 사람을 세우라는 거예요. 사람을 세우라는 거예요. 8절 말씀에 이 말은 미쁘도다. 지금까지 한 말이 미뻐요.
아주 신실한 말이단 말이에요. 너는 이 여러 것들에 대해서 굳세게 말해야 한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우리가 지난 디도서에서 하셨던 말씀들을 좀 정리를 할게요. 첫 번째로는 직분자를 세우는 데 힘을 써라. 직분자는 교회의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직분자라는 것은 교회 집사님, 권사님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장로, 즉 목사를 세우는 일을 말하는 거고, 또 목사들을 전체적으로 총괄하게 되는 감독을 말하는 겁니다. 디도서에서만 보자면 이제 디모데전후서에서는 집사를 세우는 거, 또 거기에서 장로를 세우는 거 여러 가지가 더 추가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다 사실은 같이 병행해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이 말씀에서는 교회 목사를 세우는 것만으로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모든 직분자를 세우는, 교회 질서를 세우는 일에 힘을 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직분자를 세우는 것을 어떤 이런 선별 기준에 의해서 네가 이렇게 세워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 정도의 수준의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목양해야 해요. 그냥 그런 사람이 갑자기 어디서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로 반항하고 불순종하고 따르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잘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 수준이 교회를 이끌어갈 만한 사람으로 세워가라는 거죠. 저는 사실 목회하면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와서 더 많이 깨닫게 돼요. 어떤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을 수준을 목사 수준, 선교사님 수준으로 보고 양육하고 말씀을 전하고 교육하는 것과 그냥 오늘 이 한 시간 여러분 잘 지내다 가십시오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저는 여러분을 어떤 식으로 대한다고 말씀드렸죠? 교회 대표. 여러분을 교회 대표로 생각하고 여기에서 사역을 한다고요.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전해질 이 말씀이 가능하면 대표들에게 할 정도의 말씀으로 준비해서 나와서 말씀을 전합니다.
성도들을 세워갈 때에, 성도들을 목양해 갈 때에 우리가 교회에서 소그룹 리더로서 또 작은 반사로서 섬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반사로서 섬길 때에 한 명이 됐든 세 명이 됐든 10,000명이 왔다 생각하고 사역을 하면 그렇게 준비가 되고 그렇게 열심을 내게 돼요. 근데 그냥 오늘도 시간 때우러 가겠다 생각을 하면 그 시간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런 시간으로 지나가고 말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직분자를 세우라. 이 말씀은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세워질 것을 기대하면서 양육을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성도를 의롭고 진실되고 바르게 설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한다. 거룩함만이 방탕함을 이기며 진실됨만이 이단들을 이겨내기 때문에 허탄하고 이상한 말들을 하는 자들을 엄히 꾸짖고 바르게 세울 수 있는 힘, 오직 거룩함에 있거든요. 진실됨에 있거든요. 진실만이 힘이 있는 거예요. 참된 것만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실되고 바른 성도로 세우기 위해 힘을 써야 한다. 나이가 많은 자들에게 무시되지 아니하도록 먼저 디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힘을 써야 하고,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본이 되기 위하여 힘을 써야 한다. 가르치는 자의 태도죠. 그렇게 하여서 각각 자기들이 처해 있는 공동체에서 먼저는 나라에 순복하는 자, 그리고 자기의 지위에서 상전에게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바르게 가르쳐라. 왜냐하면 이로써 우리가 듣고 배우고 있는 이 말씀이 비방을 듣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제일 듣기 싫은 말이 그거예요. 아유, 예수 믿는 사람이 너는 왜 더 그러냐? 내가 믿고 있는 주님의 은혜를 내 삶을 통하여서 주님까지 비방받게 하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보다도 더 을이 되고 누구보다도 더 밑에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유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비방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나는 뭐 내 성격 없나? 나는 뭐 누구 밑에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다 그냥 뭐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고 하고 싶습니까? 그렇지 않죠. 나도 다 동일한 인간인데. 근데 그렇게 할 이유는 내가 믿는 이 복음이 허탄한 말들로 인하여서 비방 듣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우리 자신이 변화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감당할 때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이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걱정하지 마냐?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공로와 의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성령의 은혜가 흘러가게 함으로 그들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붙들 것은 우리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른 뭐 누가 이렇게 목회 성공했다, 누가 이렇게 했다, 거기에 쫓아갈 거 없어요. 거기 따라갈 것도 없어요. 내가 목회하는 내 시간이 20년이 주어졌다면 나는 내 이 시간 동안에 사람 한 명을 변화시키든 두 명을 변화시키든 그 사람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유명한 목사님이 되도록 힘을 다해서 키울 것이고, 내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의 이 공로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를 변화시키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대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역사, 그 은혜를 사모하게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참으로 아름다운 말이고 이것은 선한 일을 감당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사람을 세우는 일에 힘을 쓰라고, 변화시키는 교회가 되도록 힘을 쓰라고, 은혜를 사모하는 교회가 되도록 힘을 쓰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이건 우리가 지향해야 할 말씀이에요. 그런데 힘 뺄 필요가 없는 게 있어요. 그것은 9절 말씀에 나와 있죠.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그랬습니다. 제가 대전에서 사역하면서 거기에는 신천지가 많아서 신천지 교육들을 이제 하는 그런 세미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도대체 뭘 믿고 살까 잘 몰라서 그 사람들 교리도 배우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또 세미나 가서 배우고 <laughs> 우리 청년 중에 한 명은 자기 어머니가 신천지였는데 그거 책을 어머니가 공부하는 책이 있대요. 거기 사역자반이었대. 아주 그냥 뭐 적극적인 신천지 교인이었는데 그거를 저한테 사진으로 다 찍어가지고 PDF로 제가 다 만들어서 출력해서 갖고 있어요. 이 정도 돼요.
읽어보니까 아우, 이런 것들을 왜 믿나 할 정도로 이상해. 그런데 그것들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제가 어느 날 청년들 리더한테 얘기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너희들도 좀 배워볼래? 내가 한 8주 과정으로 정리해 볼 테니 한번 이 신천지를 어떻게 대할지 너희들 한번 배워볼래? 그랬더니 그때 리더 중에 순장 중에 한 명이 정말 제 마음을 깜짝 놀라게 만든 말을 한마디 했어요. 너무너무 지혜로운 말이었는데, 목사님, 우리는 그런 거 배울 필요 없습니다. 목사님이 우리에게 바른 복음만 알려주십시오. 그럼 구별할 수 있습니다. <gasps> 괜히 똑똑한 게 아니구나, 이 친구들이. 맞다. 그 말이 맞다. 왜 쓸데없이 8주나 시간을 1시간씩 빼가지고 그거를 공부하고 거기서 시간 뺏고 있겠어요? 예수님 말씀만 들어도 좋은데. 저는 근데 그렇게 사실 그렇게 계획을 했었어요. 너무, 너무너무 그 말이 너무 좋았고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그때 8주 동안 복음에 대한 핵심 교리들을 같이 가르쳐요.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순장들하고 같이 그 나눴던 시간들이. 맞는 말입니다. 이단들이 마음이 아, 이게 맞나요? 저게 맞나요? 하고 마음이 열린 <laughs> 상태가 아니에요. 전혀 다른 생각들을 하고 말씀도 이미 다른 기준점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가지고 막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복음은 이런 거야 하고 내가 어떻게 가르칠까, 어떻게 바르게 설명할까, 여러분 너무 염려할 거 없어요. 어차피 대화가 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그러면 목사님, 이단들은 그러면 아예 그럼 신경도 쓰지 말라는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렇게 미혹되어져서 잘못된 곳에 갔던 자를 다시 빼내면은 그들을 생명을 구원하는 일과 똑같다고 했어요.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에요. 그렇게 중요한 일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시간이 이렇게 한정적이니 가능하면 중심을 둬야 될 것은 복음이고, 가능하면 중심을 둬야 될 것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힘을 써야지, 이단들이 힘 빼고 있는데 같이 가가지고 거기서 힘 빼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일은 오히려 현대 이 목회에서 보니까 특수사역 하시는 분들이 하면 참 좋겠어요. 사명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데에 빠졌다가 나오신 분들이 그런 사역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한테 맡기는 게 참 좋겠더라고. 내가 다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안 돼. 내가 백화점 사장도 아니고 뭐 이단 사역도 하고 뭐 찬양 사역도 하고 목회 사역 다 하려고 하면 안 돼. 보니까 아주 내가 지쳐서 쓰러져요.
그럴 필요 없어. 이미 한국교회가 이런 것들로 잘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맡기면 되겠더라고. 근데 여기다 제가 추가적으로 이 말씀을 전하고 나서 생각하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우리가 복음에 집중해야 되는 것처럼 사람에게 집중할 때에도 너무 막 그냥 힘 빼는 사람한테 내 마음을 빼앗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빼앗길 필요 없어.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써도 시간이 모자라요. 가끔 보면은 계속 사람을 끌어당기는 성도님들이 있어요. 무슨 일만 하면 싸우려고 하고 무슨 일만 하면 분열을 일으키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에 마음을 쓸 거 없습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유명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어떻게 목사님 이렇게 목회를 잘 하십니까? 목사님 다 성도님들 이끄신데 어떻게 이렇게 잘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나는 나 미워하는 성도님들은 보고 설교를 안 한대요. 아멘 잘하는 성도님만 눈빛을 보면서 설교를 한대. 그러면 힘이 받아진다고. 처음에는 그 말을 듣고 그냥 그런가? 그랬었었는데, 야, 참으로 그렇구나. 이 말씀을 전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적은 수가 모여있든 많은 수가 모여있든 성도들의 눈빛과 그 모습이 다 보여요. 여기에서 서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그리고 그 중에서도 누가 제일 잘 보일까? 눈 감고 있는 사람들이 제일 잘 보여. 제일 잘 보여. 내 말을 안 듣고 있는 사람이 제일 잘 보여. 자꾸 그곳에 내 눈이 가요. 그러다 보면 내가 어디까지 말씀을 전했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 나 아까 막 보세요. 막 우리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합시다 하려고 할 때 갑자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려고 그러잖아요. 왜냐면 저 컴퓨터 안 됐다고 그래가지고 계속 신경 쓰여서 그래. 근데 그 목사님이 괜히 부산 수영로교회 목사님 괜히 그렇게 잘하신 게 아니더라고. 그래, 맞아. 집중해야 될 게 뭐냐? 내가 집중해야 될 거는 복음이고, 내가 집중해야 될 거는 지금 하나님 말씀을 빨아들이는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에 괜히 쓸데없는 것에 이 힘을 뺄 필요가 없어요. 그저 우리는 주님의 복음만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은혜 주신 만큼 가는 거예요. 욕심 부릴 거 없어요. 욕심 부릴 거 없어. 그냥 은혜 주신 만큼 항상.
내가 뭐 큰 목회 안 했다고 하나님이 천국 들어올 때 야, 너는 왜 큰 목회 안 했냐? 너는 저기 천국 저 구석탱이에 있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라. 그렇지 않으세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았든 주의 복음을 따라갔으면 주님이 기뻐 맞아 주시잖아요. 괜히 내 마음속에서 자격지심이 있는 거고 괜히 내 마음속에서 조바심이 생기는 거예요. 조바심 가질 거 없어요. 여러분, 지금은 누가 목회를 하든 누가 어떤 사명을 감당하든 복음을 따라가는 것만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따라가는 것만이. 어떤 면에서 보면 여러분, 영혼 세우는 일이 어렵고 힘겨운 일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말씀을 듣고 나니 어떻습니까? 조금은 쉬워 보이지 않습니까? 주의 은혜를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은혜를 따라서 여러분에게 주신 삶의 영혼을 붙여주실 때 그 영혼들을 잘 세워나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